야비한 상사. 박윤미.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전업주부로 살다가 30대 초반에 한의대에 입학했다. 몇 년간 별 직업 없이 집에 있던 주부가 다시 사회생활을 하기가 쉽지 않아서 전문직의 필요성을 절감했기 때문이었다. 가족들의 지지에 힘입어 무사히 학교를 졸업할 수 있었고 졸업 후 작은 병원에 취직했는데 초보 한의사인 내게는 좋은 직장이었다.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 데다가 진료 부담이 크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직원들과도 편했고 환자들과도 금방 잘 지낼 수 있었다. 단 하나 힘든 것이 있었는데 상사 한 분 때문이었다. 첫 대면부터 그분에게 압도당하는 기분이었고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아니나 다를까 그는 교묘한 방법으로 나를 괴롭히기 시작했다. 다른 직원들 앞에서는 나를 칭찬하면서 복도에서 마주치기라도 하면 슬쩍 이 직장에 오래 다니고 싶으면 나한테 잘하라는 식의 협박을 했다. 그러면서도 틈만 나면 내게 큰 은혜를 베푸는 양 굴었다. 자존심 상하고 힘들었지만 참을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비슷한 일이 계속 되풀이되면서 언제부터인가 그 상사를 미워하는 마음이 점점 커졌다. 복도에서 마주치기만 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지경이었다. 언젠가는 같이 점심을 먹자고 불러서 함께 식사를 했는데 오후에 갑자기 복통이 생기면서 온몸이 가려워지는 것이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두드러기가 벌겋게 났고 급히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아야 했다. 밤새 온몸이 퉁퉁 부어오르고 극심한 가려움증에 시달리면서 상사에 대한 분노가 솟구쳐 올랐다. 다음 순간 그렇게까지 누군가를 증오하는 내 모습에 충격을 받았다. 그 사람한테 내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어째서 이렇게까지 나를 괴롭히는지 의문이 풀리지 않았다. 어느 날 그 상사와의 전생 인연을 보게 되었다. 나는 미모와 재주가 출중한 기생이다. 주위에 남자도 많았고 돈도 많았다.
그는 아둔하고 지능이 모자란 듯한 머슴이었지만 나를 사모하는 마음이 깊어서 시키는 일은 목숨을 걸고 해주려는 우직한 사람이었다. 나는 이미 그런 사실을 간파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 적당히 미소를 지어주면서 힘든 일을 시키며 부려먹었고 세월이 흘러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자 집 밖으로 내쳐버렸다. 머슴은 평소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웃어주던 내가 왜 느닷없이 자기를 쫓아냈는지 그 이유조차 몰라서 괴로움에 가슴을 쥐어뜯었다. 아무 잘못도 없이 억울하다고만 생각해왔던 나는 한 사람의 순박한 마음을 교묘하게 이용해 죽음보다 더 큰 고통을 안겨주었던 지난날의 과보를 받고 있었다. 이유를 확연히 알고 나니 그를 향한 지독한 미움이 봄눈 녹듯이 사라졌다. 미움이 안쓰러움과 미안함으로 바뀌면서 그 전에 내가 겪은 고통은 그 인과였음을 알게 되었다. 내 마음이 바뀌자 자연스럽게 상사를 대하는 자세도 달라졌다. 복도에서 만나도 마지못해 고개를 까딱 숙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담아 인사하게 되었다. 옆자리에서 식사를 하게 돼도 마음이 불편하지 않았다. 놀랍게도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 않았다. 특별히 잘해주는 것은 아니었지만 마치 나를 표적으로 삼아 내리꽂는 듯하던 칼날 같은 기운이 어느새 사라지고 그냥 평범한 상사의 모습으로 변해 있었다. 괴롭고 힘든 인간관계에 직면할 때마다 늘 상대의 부족과 잘못만 크게 보였었고 그가 변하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었다. 그러나 현재 내게 일어나는 괴로운 일들은 가깝든 멀든 모두 과거에 내가 만든 결과들임을 분명히 알게 되면서 그 문제를 풀 열쇠도 나 자신이 가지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이제 나는 수행을 하면서 예전에 가졌던 현실적인 관점으로는 도저히 풀 수가 없어 밤잠 못 자고 괴로워했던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하나씩 풀어가는 기쁨을 느끼며 조금씩 변화해 가고 있다.